장중 핫 종목입니다. 2차전지가 좀 심드렁해지면요, 여타 업종들이 고개를 들 수 있는데, 그래서 관심 범위를 좀 넓힐 필요가 있는데, 오스코텍 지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뭐 추천 개념보다는 시장에 오르는 종목이 또 어떤 게 있는가 알아야 우리가 감각이 서거든요. 오스코텍 오랜만에 제가 바이오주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누르시면 제 오스코텍 리포트가 있는데요. 오스코텍은, 자, 이 회사는요, tyrosine kinase라고도 하고요, kinase라고도 이렇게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게 신호전달 물질인데, 요걸 중심으로 이 신호전달 물질을 좀 제어를 해가지고, 네, 암을 좀 자가 항암제나 자가 면역제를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 중에 레이저티닙 요게 제일 EGFR이에요. 그냥 한마디로 EGFR 하면 그냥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epidermal growth factor receptor 뭐 그런 말인데요. 그러니까 일일이 보실 것 같고, EGFR 하면 그냥 암세포는 대체로 EGFR 때문에 세포가 커지는 게 암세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세비도플라집 요거는 또 임상 실패했죠. 레이저티닙이 근데 주목해야 될 게, 제가 늘 우리 바이오 중에 레이저티닙을 주목해야 됩니다. 쭉 말씀드린 게 레이저티닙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유전 EGFR이 암세포인데, 그 중에 특히 이 회사는 T790M 비소세포 폐암이거든요. Non-small cell입니다. 폐암이 좀 덩어리가 큽니다. 폐암 암세포가요. 비소세포 폐암. 그래서 여기에다가 1차 치료제로서 이레사, 타세바 이런 것들을 처방을 하는데요. 1차 치료제가 그겁니다. 하면은 T790M이란 돌연변이가 내성이 생기는 거죠. 약에 대해서. 그래서 이 내성이 생기면 2차 치료제로 지금 타그리소를 처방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레이저티닙은 이 타그리소하고 맞짱을 뜨는 그런 회사다, 약물이다 보는데, 타그리소보다 장점은 이거는 이제 뇌 BBB라고요. 우리 뇌의 그 모세혈관을 막을 딱 싸고 있거든요. 뇌에 뭐 박테리아든 이런 게 함부로 나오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BBB를 통과할 수 있는 약물이라서 폐암이 주로 뇌로 전이가 좀 많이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해서 그래 오스코텍하고 제노스코라고 오스코텍에서 개발한 거를 유한양행에 기술 이전했습니다. 1차로. 그래서 유한양행이 이걸 가지고 임상 막 하고 그래서 국제 학회 가서 좋습니다 좋습니다 했더니 얀센바이오텍이 괜찮네 해가지고 계약을 한 겁니다. 12억 5,500만 달러. 계약금 5천만 달러. 계약금 5천만 달러는 뭐 쏘 많지도 적지도 않습니다. 그 다음에 milestone이란 거는요, 개발 단계에 따라 받는 돈을 우리가 milestone이라는, 받을 게 지금 12억 500만 달러가 있잖아요. 12억 500만 달러만 1조 5천억 되지 않습니까? 이 중에 1억 달러를 받았어요. 이게 우리나라 기술 수출해서 최초입니다. 이렇게 많이 받은 게. 그래서 그만큼 지금 가능성이 높다. 근데 약이 될까요? 안 될까요? 좋은 점이 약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잘 넘어선 게 뭐냐? 이미 국내에는 시판, 유한양행이 시판을 했습니다. 2차 치료제로서 타그리소급으로서 말씀드렸듯이 1차 치료제 이레사 타세바에 대한 내성이 생긴 환자에 대해서 2차 치료제로서 타그리소하고 맞짱을 뜰 수 있도록 시판이 됐다. 그래서 신약이 실패했다 이런 건 없다 하는 건 이미 시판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완전한 보험급여가 적용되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잘 팔리고 있어요. 이 말은 우리나라 의사들이 인정해준다 하는 거거든요. 아주 빠른 속도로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업데이트 해드릴 1차 치료제. 자, 이제는 이레사 타세바하고 한번, 이레사하고 맞짱 한번 떠보자. 야, 네가 낫냐 내가 낫냐 했더니 1차 치료제 꿀리지 않은 3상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신청할 계획이 아니고 신청했어요. 1차 치료제로. 2차 치료제보다 1차 치료제가 훨씬 시장이 크겠죠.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렇게 되고 있어서 아마 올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 중에 식약처에서 1차 치료제로 허가해 주지 않겠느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상에서 상당히 무진행 생존기간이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그런데 자, 국내는 이렇고요. 해외는 얀센바이오텍, 이 회사는 미국의 존슨앤존슨의 자회사입니다. 존슨앤존슨은 세계 5대 메이저 제약회사죠. 얀센바이오텍 계약을 했는데 일단 지금은요, 병용 임상, 이게 뭐냐면 얀센바이오텍이 하고 있는 아미반타맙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자기들이 이중항체인데, 이중항체라는 건 1타 2피입니다. 한 가지 약물 두 가지 항체를 타겟으로 하는 건데, 여기다가 야, 레이저티닙을 하면 더 좋겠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3차 치료죠. 3차. 지금 하는 거는요. 근데 임상을 하나만 여러 종류를 하고 있어서 지금 가장 기대되는 건 3차 치료제로서 이레사 타세바의 내성이 생긴 환자에 대해서 타그리소에 또 했더니 타그리소도 또 내성이 생기거든요. 그럼 그 다음에는 그 폐암 환자는 약이 없어요. 그거를 약이 없으니까 진입하기가 일단 좋죠. 그래서 전략적으로 3차 치료제를 벌써 FDA에 승인하면 FDA 입장에서야 뭐 3차 치료제는 약이 없으니까 그 환자들 대상으로 해주겠죠. 요게 이제 근데 이 하려면 임상 데이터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상 데이터가 상당히 잘 나왔어요. 그래서 요걸 하고 또 하나는 얀센바이오텍은 단독으로도, 이거는 병용이고요. 병용도 하지만 또 단독으로도 지금 임상을 하고 있어요. 레이저티닙 단독으로. 그 얼만큼 얀센바이오텍이 이 레이저티닙에 대해서 공을 들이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인데요. 단독 임상도 지금 하고 있고 임상을 여러 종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FDA에 신청했다고 한다면 상당한 호재로 작용할 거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온다면요, 아마 그런 이유, 그런 뭔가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국내보다는 국내 1차 치료제 신청해서 뭐 허가된다 이런 것 가지고 이렇게 하면 반응 보일지 않을 것 같은데, FDA에다가 이건 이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그 병용 임상에 대한 데이터 그동안 학회 때마다 국제 학회 때마다 발표가 된 내용이 상당히 임상 결과가 좋아서 무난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대충 올 하반기 아니면 내년 상반기 정도 아니냐 봤는데 지금 좀 꿈틀거립니다. 그래서 오스코텍은 꿈틀거리면 아, 그런 일이 발생하는구나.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핫 종목이었습니다. 바이오는 좀 어려우시죠? 그래서 바이오도 저 같은 특급 참모가 꼭 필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스스로는 이거 도저히 공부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오스코텍은 그런 거에 비하면 오스코텍은 싸다 할 수 있는데, 그건 뭐 저희가 내부자도 아니고요. 그런 이유로 움직이고 있구나 보실 수 있겠습니다.